자, 안녕하십니까, 세다용접기입니다. 자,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공장이나 현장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많이 사용할 수 있는 TIG350, 즉 알곤 350 이 제품이 있어서 이제 소개를 시켜드릴 거고, 자, 이 기존에 이제 세다 250 TIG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가벼운 무게로 아주 간단히, 이거는 뭐 5T 미만 작업, 뭐 가정이나 그래서 5T 미만 작업으로 유용하게 사용했다면은 이 350은 거의 한 10T 미만 작업으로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주로 현장, 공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모델이 350. 그 다음에 500짜리 같은 경우는 크기가 많이 커져서 그거는 정말 전문적으로 용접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고, 보통 350을 현장이나 공장에서 많이 사용하니까 이 제품을 소개해 드릴게요. 일단은 먼저 전원을 한번 올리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기능들이 많이 추가가 되어 있어요. 보면은 용접 선택, 크레이터 무, 자동, 그 다음에 올리게 되면 일반 아크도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후기가스, 후기 크레이터, 용접 전류, 스타트 크레이터, 그 다음에 다운 슬로프, 펄스. 이것도 펄스도 있는 알곤용접기 제품으로, 지금 일단은 저희가 이 또 장점이 뭐냐면, 지금 토치를 지금 30m를 걸어놨어요. 여기 바닥에 보면은 토치가 30m거든요. 30m 했을 때는 뭐 고주파 스타트가 잘 염려가 될 수 있는데, 이거 같은 경우 스타트가 잘 튀니까 그거 한번 해보고 일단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30m에서 용접했을 때 스타트 한번 봐보세요. 스타트가 잘 일어나요. 30m, 토치가 30m에서 스타트가 잘 일어나고, 이제 일단은 기능을 한번 소개해드릴게요. 크레이터 무 같은 경우는 스위치를 잡았다 떼면은 용접이 끝나는 거고, 크레이터 U는 한번 스위치를 잡고 떼면은 용접이 쭉 되고 다시 누르면 꺼지는 거. 근데 여기서 처음에 스위치를 딱 누르잖아요. 눌렀을 때 먹는 스타트 크레이터 스타트 전류죠. 눌렀을 때는 스타트 전류, 다시 떼면 이제 본 용접으로 가잖아요. 본 용접일 때는 이제 용접 베이스, 용접 전류고, 또 마지막에 스위치를 한번 잡았을 때 또 마지막 전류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, 그러면 후기 가스 이렇게 있고, 일단은 크레이터 무로 한번 용접을, 자, 무 같은 경우는 여기 이쪽 보면은 스위치를 눌러요. 떼면 꺼지고, 다시 눌렀다 떼면 꺼지고, U 자동을 놨을 때는 스위치를 눌렀다 떼면 쭉 용접이 되죠. 용접이 되다가 다시 눌렀다 떼면 꺼지는 거, 요 기능이고, 처음에 아까 말한 대로 눌렀을 때 먹는 전류인데, 펄스 같은 경우는 이제 펄스는 뭐냐, 전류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줘요, 기계 장치에서. 그래서 펄스를 했을 때는 그죠? 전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펄스 주파수, 펄스 폭 왔다 갔다 하는 그 폭을 조절할 수가 있고, 주파수는 예를 들어 딱 용접했을 때 주파수를 많이 올릴수록 팍팍팍 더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펄스 기능이 있고, 그리고 이 제품의 또 장점은 뭐냐? 장점 같은 경우는 지금 봤을 때 리모트, 여기 밑에 보면은 리모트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. 자, 보면은 지금 리모트 컨트롤 박스가 있죠. 리모트를 꽂고, 자, 일반적으로는 이 토치선이랑 같이 나갈 수가 있거든요. 일반적으로는 용접기에서 이제 용접 전류를 조절했는데, 이제 리모트 같은 경우는 같이 토치처럼 이렇게 끌고 가서 선 끌고 가서 용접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여기서 조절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보면은 리모트 할 때는 대신 용접 전류를 최고로 놓고, 최고로 놓은 상태에서 리모트 조절하면 여기 전류값이 표시되는 거 보이죠? 여기요. 전류값이 표시되고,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지금 볼륨 잘 먹죠? 돌렸을 때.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현장에서 예를 들어 토치를 보통 20m, 30m 길게 쓰는데 전류를 맞추려면 다시 용접기로 와서 맞춰야 돼요. 근데 이 리모트가 있으면은 용접기까지 갈 필요 없이 여기서 전류를 전압을 맞출 수가 있으니까 아주 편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리모트 기능이 있다는 거. 기존 용접기 350 같은 경우는 리모트 기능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건데, 리모트는 추가사항인데 추가되면 비용이 더 발생되는데, 저희는 그냥 기본적으로 리모트 이제 할 수 있게끔 여기에 이제 커넥터가 돼 있고, 나중에 뭐 물어보시면 리모트 뭐 토치 몇 메타, 리모트 몇 메타 하면은 정확한 뭐 견적의 스펙이 나오니까. 그래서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 무게가 지금 16kg로 거의 350급 같은 경우는 거의 무게는 거의 타사랑 거의 비슷해요. 비슷하다 볼 수 있고, 이 제품의 이제 장점은 아까 말한 대로 이제 펄스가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, 뭐 기본적으로 뭐 350급 같은 경우는 이런 기능이 다 있는데, 또 리모트가 아까 이쪽에 리모트도 같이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, 그 다음에 토치를 30m로 했을 때 고주파가 상당히 잘 튄다는 거. 지금 원래 용접을 할 때도 보면은 여기 토치 보면은 30m 할 때도 토치를 다 풀어야지 이제 고주파가 유도가 잘 되는데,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말아놓은 상태에서도 테스트를 했는데 고주파가 잘 튈 정도로, 그 정도로 이제 이 제품은 이제 긴 토치에도 아주 적합한 제품으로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. 일단 디자인 같은 경우는 참 이쁘게 나왔고, 지금 보면은 뒤에 전원을 내리고 뒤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뒤로 했을 때 보면은 일반 다른, 자, 이 저희 같은 경우 350급은 요거는 단자대로 돼 있어요. 단자대로 돼 있어 갖고 나중에 코드선 갈 때도 그냥 쉽게 갈 수가 있고, 그리고 보통 용접기 보면은 요 뒤에 이렇게 보면 이게 많이 꺾여요. 이렇게 하다 보면 꺾일 수가 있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단대제가 있기 때문에 그냥 쉽게 갈 수 있다는 거, 그런 거를 설명해 드리고 마실 건데요. 일단은 요 가성비 좋은 알곤 350 같은 경우, 요거 같은 경우는 마지막으로 솔직히 가정에서는 힘들어요. 요거는 이제 뭐 공장, 현장에서 이제 사용 가능한 거고, 가정에서 사용하시려면 옆에 보면은 여기 250A, 요거는 가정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. 요거는 주로 용접이 한 5T 미만, 그리고 이거는 거의 10T 미만 이렇게 작업할 수가 있고, 또 간혹 물어보시는 게 있어요. 일반 알루미늄이 되냐? 자, 알루미늄 되는 거는 AC TIG라고 AC, DC 같이 겸용으로 되는 알곤용접기가 따로 있는 거고, 이거는 알루미늄이 두 개 다 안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일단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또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